식으로 주어져 있는 자연수가 n-1 곱하기 n-2의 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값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요, 배수가 되어야 된다. 요 의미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3의 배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3의 배수. 자, 우리 3의 배수는 3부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자, 3은 1 곱하기 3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6은 2 곱하기 3이 될 거고, 그 다음 또 9는요 3 곱하기 3이 됩니다. 그러니까 얘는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양의 배수만 생각을 해볼 건데, 얘가 쭉쭉쭉 갔을 때 어떤 특징이 있냐면 3의 배수다라고 하면 여기서 항상 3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돼요. 그 얘기는 3으로 나누어 떨어져야지 3의 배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, 우리가 그래서 3의 배수를 표현할 때 3 곱하기 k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. 여기서 k는 뭐가 돼요? 자연수가 되는 거죠. 자, 이런 성질이 있어요. 그러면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n-1과 n-2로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. 이런 단서를 얻을 수 있고, 이걸 항상 인수로 갖고 있어야지 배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조립제법을 한번 시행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해볼 건데요. 우선 좌변에 우리 계수를 가지고 오면 1, 0, 그 다음에 다시 1이 될 거고요. 0, 마이너스 2 이렇게 적을 수 있고, 자, 처음에는 여기서 1, 1을 가지고 조립제법을 시행하면 1 되고요. 1, 1, 또 1이 될 거고 2가 되고 2, 2, 여기도 2가 되니까 요만큼 나머지는 0이 돼요. 그러니까 n-1로는 일단 나누어 떨어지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또 2를 가지고 이쪽에서 한 번 더 시행을 해보면 얘는 1이 되고요. 2가 되고 3이 되고 그 다음 6이 되고 8, 또 16이 되니까 이때 나머지는 18이 나오겠네요. 요렇게 됐어. 자, 이걸 가지고 우리가 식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좌변에는 n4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2 요렇게 적어주고, 자, 우선은 얘도 한번 살펴봐야 되는 게 여기서 n-1은요 나누어 떨어졌어요. 나머지가 0이었죠. 그럼 여기서 n-1 그냥 그대로 이렇게 적으면 되고, 그 다음에 요 아래쪽을 보면 n-2는 몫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18이 됐어요. 그럼 얘는 검산식으로 적어줘야 돼요. 그래서 중괄호로 하나 만들어주시고요. n-2 곱하기 그 다음에 몫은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8 이렇게 적을 수 있고, 나머지 18은 더해주면 되겠네요. 이러한 상황이 된 거죠. 자, 이때 n-1을요 여기다가 한번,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한번 곱해줄게요. 자, 여기 더하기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전개가 가능하죠. 자, 그럼 이때 n-1 곱하기 n-2 곱하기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8 이렇게 적을 수 있고 더하기에 18 곱하기 n-1이 됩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요 성질을 한번 적용해 볼 건데요. 자, 잘 보면 요 앞에서 n-1 곱하기 n-2 얘는 가지고 있어요. 근데 더하기로 연결된 요 뒷부분을 보면요. 지금 n-2가 안 보이는 상황이죠. 근데 얘가 배수가 되려면 무조건 여기 뒤에 있는 항에서도 n-1 곱하기 n-2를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요게 이제 단서가 되는 거고요. 얘가 뭐랑 같아야 되냐면 여기서 n-1 곱하기 n-2 이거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자연수 k가 곱해지는 형태라면 항상 얘가 요거의 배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만 가지고 나와서 이제 문제를 정리해보면 되는데요. 당연히 k는 여기서도 자연수가 됩니다. 그러면 18 곱하기 n-1은 n-1 곱하기 n-2 곱하기 k 요거랑 같아야 되는 상황이고, 이때 n-1은 이렇게 약분될 수 있으니까 여기서 18이 요것들이랑 같아져야 돼요. 즉 n-2 곱하기 k는 18이랑 같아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n값 중에서 가장 커야 된대요. 자, n이 가장 크려면 여기서 k가 가장 작으면 되겠죠. 우리 자연수 k 중에서 가장 작은 거는 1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가 1이 되면 결국에는 n-2는 18이랑 같아져야지 n값이 가장 클 수 있는 거고, 여기서 내가 구하고 싶은 n은 뭐가 돼요? 20이 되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